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젤비나트와 이그 영상이 올라왔는데 제가 정리했던 자료와 약간 다른 점이 있기 때문에 정정할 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젤비나트 영상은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좀 늦춰서 볼게요. 너무 늦췄나? 어쨌든 여기서 보시면 고유 패시브 설명하는 건데 평타 때리는 거 보여주고 있고 모션 되게 예쁘죠? 그리고 이 장면 보시면 오른쪽은 쉴드가 있고 왼쪽은 쉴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면 놓치기가 쉬워가지고, 그래서 끝나 보시면 쉴드 있는 쪽은 피가 덜 달았고 쉴드 없는 쪽은 많이 달았다. 그냥 이거 보여주려고 아마 이렇게 화면 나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것도 중요한 차이인데 보시면 오른쪽 리나는 사망, 왼쪽 리나는 안 죽었죠. 그래서 그 결과가 이 스킬 보시면 살아있을 때는 본인 체력을 채우고 대상이 죽으면 이렇게 광역 피해를 줘요. 그래서 그걸 보여준 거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제가 틀렸던 거, 이게 보시면 침묵이 아니고 패봉이죠. 그래서 캐릭 보면 패봉 걸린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2턴짜리 패봉이고 범위는 한 바퀴. 이거는 중요한 차이라고 보이십니다. 그리고 필살기 하트 나왔고 중에서 이것도 메커니즘을 살짝 제가 제대로 이해 못했었는데 보시면 광역기 치고 버프가 생겨요. 이 버프가 누가 때리면 터집니다. 그래서 발락 거랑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라지는 거 볼 수 있어요. 이제 방금 사라졌거든요. 그래서 저게 발락처럼 내가 공격을 받아야 터지는 거니까 뭐 그런 점을 잘 이용해서 싸우면 되겠죠. 범위는 두 바퀴로 훨씬 넓지만 어쨌든 성질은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역시나 총평은 옛날과 비슷한데 확실히 제대로 키울 거면 좋은데 제대로 안 키우고 명함 정도만 쓸 거면 애매한 부분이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나올 때까지 보류를 하고요. 나와보고 성능 보고 뽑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그를 보도록 할게요. 이그는 그렇게 큰 차이점은 없는데 일단은 음악이 굉장히 평온하죠. 그리고 이 고유 패시브 제가 살짝 틀린 부분이 이게 구랭시 4칸이 아니고 3칸인 것 같더라고요. 천직업이랑 다시 확인해 보니까 3칸이어서 이 부분을 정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아닌데 그래도 뭐 한 칸 차이가 꽤 크고, 근데 어차피 3칸, 4칸 둘 다 매우 넓은 범위는 맞죠. 그래서 범위가 굉장히 넓은 이 이동 버프를 줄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고, 그리고 이거는 몹 하나 때리고 단일기 넣었죠. 그 다음에 보시면 위치 바꾸기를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확실히 때리고 난 다음 바꾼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버프 주는 거, 그리고 쿨 타임 감소 들어갔죠. 역시 보니까 이 버프 지속 시간이 없고 그냥 터질 때까지 가지고 있다 라고 보면 돼요. 치명타를 터질 때까지 간수할 수 있다. 그리고 이거는 필살기죠. 일단 모션 좋고 굉장히 넓은 범위에 넓은 딜, 강력한 딜로 보여주고 있는데 뭐 나와봐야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그는 뭐 제가 볼 때는 굳이 명함 딸 거면 젤비나트보다는 더 좋아 보입니다. 저는 아마 얘부터 뽑을 것 같은데 그것도 역시 캐릭이 나와봐야 제대로 알겠죠. 그리고 유대 인지 같은 것도 봐야 되니까 얘가 설마 젤비나트 인지를 잡고 있으면 좀 귀찮을 것 같은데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며칠 안 남았죠. 한 2, 3일 정도 남았는데 이 두 캐릭에 대한 설명 약간 틀린 부분이 있었다는 점을 죄송하다는 말씀드리면서 다음부터는 좀 더 신중하게 좀 번역을 두 번, 세 번 봐야 될 것 같네요. 제가 또 다른 시트 참고를 했는데 그 시트가 너무 오래된 거라서 이런 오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죄송하다 말씀드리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